아가. 아이고, 이쁘다. 하여튼 영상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.
네네.
하여튼 잘 부탁드립니다. 예.
아니에요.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예. 아이, 고맙습니다.
아무튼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.
아, 그럼요. 아가, 행복하게 잘 살아. 우리 애기도 둘 다 남자야. 하여튼 저기 뭐야, 얘네들 가족처럼 행복하게 잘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
예, 잘 키울게요.
네, 잘 키울게요.
예. 예, 그래요. 하여튼 멀리서 오느냐 고생했고요. 이름이 전화왔다고요?
네, 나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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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나나.
아, 여기 지금 말티즈 미미 몇 년 됐어요?
예, 미미. 예, 미미.
15년 넘었어요.
15년.
15년?
예, 예.
그러면 얘 친구가 별이 된 거예요?
근데 엄마.
엄마. 예, 엄마.
아, 엄마가 몇 년 살았어요?
16년. 네, 작년에.
16년, 얘는 15년?
네, 지금 이제 15년.
아, 그래서 얘가 이제 외로우니까 지금, 아, 나나를 이렇게. 이름이 뭘로 줬어요?
체리야. 체리, 체리.
체리요, 체리.
예, 제 강아지 동생이라 가지고.
아, 체리. 아, 체리. 좀만 더 낮춰주세요. 애기 얼굴 좀 보여주게. 체리. 아이고, 왜 좋은가 봐. 왜 그래? <laughs> 왜 그러지?
아, 안 떨어질라 그러는데? 음, 예.
얼굴이 막 비비네. 얘 왜 그러지?
근데 제가 강아지들한테 인기가 되게 좋아요. <laughs> 예.
아, 그래요? 아니, 지금 나 역대급인데요.
음. 아고, 체리야.
아이는 아마 풍족하게 잘 클 것 같아요. 뭐 집도 아파트에서 넓은 데서 키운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아유, 우리 아이 이제 엄마가 이제 데리고 드라이브 많이 시켜준대요. 근데 엄마 차가 여기 보면 포르쉐예요. <laughs> 파나메라네. 와, 신형을 끌고 다녀요. 와, 얘는 출세했네. 지금 입양자님이 오셨어요. 근데 입양자님이 지금 다른 분하고 좀 틀린 게 입양자님께서는 저기 유기동물 구조 봉사대를 지원, 그 뭐지요? 그 활동 같은 걸 하셨다 했나요?
네, 오래 했어요.
그러니까 뭐 강아지들.
예, 지금 강아지, 고양이 다 했어요.
아, 강아지 고양이를, 그러니까
예. 각 시의 시보호소 봉사활동 다녔어요.
그래요?
예.